음, 별을 좋아하는, 어, 현식이에게 님 사연 한번 볼게요. 네. 자, 퇴사하고 제주도에 놀러와서 별을 찍는데 현식이 생각이 많이 났어요. 깜깜한 하늘에 빛나는 별을 보고 있으니 하루를 보상받는 느낌이라 참 좋더라고요. 어, 잘 찍은 사진은 아니지만 함께 이 마음을 같이 나누고 싶어 보내봅니다. 오늘도 고마워요. 어, 라고 하셨습니다. 어, 이분, 어, 지금도 제주도에 계실지, 네, 한번, 한번 통화를 해볼까요? 물어볼까요? 네. 이게 예전에 왔던 사연이거든요. 어, 지금 어떻게, 어디서 야간 작업실을 함께하고 있는지 궁금해서. 어,
그 빛을 따라가다
뭐야, 컬러링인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야간 작업실 호스트 현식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어, 목소리 들으니까 기억나는 것 같다.
<laughs>
<laughs> 아니, 잘 지내시죠?
어, 네. 잘 지내고 있어요.
네, 어떻게 지금도 제주도에서 계신 거예요?
어,
오월에 그때 제주도라고 하셨었는데?
어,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제주도 갔다가 지금은 이제 다시 돌아왔어요.
네. 아, 그때는 놀러 갔던 거였죠?
네.
어, 최근에 갔다 오셨어요? 제주도?
어, 최근은 아니고 한 두 달 전?
네. 아, 두 달 전에.
네.
어? 우리 전화 연결한 적 없어요?
네, 처음이에요.
어, 진짜?
네.
어, 왜 이렇게 근데 목소리가 낯이 익지?
<laughs>
어, 그래요?
네.
어, 그러네. 커- 처음이겠다. 왜냐면 컬러링이 또 이렇게 처음 들어보니까.
음,
네, 어우. 아무튼 반갑습니다. 목소리를 이렇게 또.
아, 네.
네. 지금은 어떻게 어디서 뭐 하면서? 네.
지금은, 어, 취업 다시 준비하고 있어요.
아, 취업 준비요? 네.
네.
다시 퇴사하셨는데 좀 이렇게 퇴사하고 나서 힐링도 하고 좀 에너지 충전이 된 건가요? 이제?
네. 계속 충전하다가 이제 거의 배터리가 다 차서 다시 시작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네. 오, 좋다, 좋다. 네. 어, 누구나 그런 시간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도 네, 충전이 되셨다니 너무 다행입니다.
네. 네.
네. 아니, 요즘도 어, 야간 작업실도 늘 함께 하고 있는 거죠?
네. 늘 듣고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그러면 백 회, 지금 오늘 백 회인데 백 회 동안 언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지 궁금해요.
네. 네. 네.
전 아무래도 첫 방송.
첫 방송.
네.
<laughs> 저도, 저도 그런데.
<laughs> 그때 엄청 막 떨려가지고 막 안절부절 못하는 게 아직도 막 너무 기억나요.
네. <laughs> 아, 부끄럽네요.
<laughs> 근데 지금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아, 진짜요? 잘하고 있어요, 저?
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계속 잘할 테니까, 네.
네.
계속 계속 함께 해주세요.
네. 저도 늘 듣고 있을게요.
네. 또 그때 이제 처음 오월에, 오월에 이렇게 사연 보내주시고 또 이렇게 지금까지도 계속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네. 네.
취업 준비 화이팅 하시고,
네.
네. 여보세요?
<laughs> 네.
네, 왜요, 왜요?
네? 아니요. 아, 이렇게 직접 축하해 줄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에요.
아, 제가 너무 감사하죠.
<laughs>
네.
늘 제 하루의 마지막과 시작을 같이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 네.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해요, 진짜.
<laughs> 네.
네, 또 사연 보내주세요. 다음에 또 통화도 하고 사연도 보고 할게요.
네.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네. 와, 네. 어우, 너무 감동이다, 진짜. 어떡해. 지금 약간 딱 뭔가 뜨거워졌어요, 저. 와. 하루의 끝과 시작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계속 잘할게요. 네.